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조선일보의 김윤덕 기자가요, 이용우 전 대법관을 만나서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소개해드리고 촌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우는 김대중 노무현 정권 시절 대법관을 지낸 법조계 원로입니다. 보수 성향 법관이지만 이념에 관한 표현의 자유를 확대하고 불법 구금과 고문으로 기소된 간첩 사건을 무죄로 판결했다가 군부 정권의 핍박을 받기도 했다. 이념에 한치도 이끌리지 않는 원칙주의자로 신망받아온 그가 사법부의 총공세를 펼치고 있는 민주당을 직격했다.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가 맞다면 대법원 판결을 제2의 내란, 사법쿠데타로 맹공하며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하는 행위가 삼권 분립에 대한 중대한 침해라는데 이론이 없을 것이라고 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겨냥해 법관회의를 소집한 일부 판사에 대해서는 스스로 사법부의 독립성을 파괴하는 기막힌 일이라고 개탄했다. 자, 이제 이달 26일이죠. 법관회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6월 3일 대선을 앞두고 전국 법관회의가 있는데, 이 법관회의에서 말이죠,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이 이재명 공직선거법 사건에 대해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을 한 거에 대해서 논의가 있는 것으로 보는데요. 참 걱정이 앞섭니다. 대선을 앞두고요. 이런 사법부가 그런 함부로 결정을 내서는 안 됩니다. 심각한 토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공직선거법은요, 신속하게 재판을 하도록 강행규정으로 정해졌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대법원 판결이 졸속 판결, 정치 판결로 비판받고 있다. 지금 그렇게 비판받고 있잖아요. 이례적으로 신속히 판결한 것은 맞다. 제가 봐도 맞아요. 그러나 지극히 당연하고 법 취지에 부합한다. 공직선거법은 633 원칙은 의무규정이 아니라 강행규정이다. 네, 맞습니다. 저도 여러 번 방송해드렸죠. 네. 공직선거법은요, 대법원까지 1년 이내에 판결이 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사건은 신속히 처리해야 한다고 못 박아놨다. 국회가 스스로 법을 만들어 놓고 왜 딴소리 하나? 당연한 소리죠. 일부 판사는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무리하게 선고를 밀어붙였다고 한다. 일부 판사입니다. 이게 이제 주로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법의 규정대로 하면 1심은 6개월, 2심과 3심은 3개월에 끝낸다면 이런 사태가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하급심 판사들이 말이죠. 1심과 2심에서 9개월 안에 끝내라고 되어 있는 걸 무려 2년 6개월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1심 배당을 받은 그 판사는요, 공판 기일도 잡지 않고 질질 끌다가 사표를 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다음 판사는 그나마 열심히 했지만 5, 6개월 걸렸어요. 2심도 빨리 하는 척 하면서 지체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자, 1심에서 증거조사 사실심리를 거의 다 해놓았기 때문에 오래 걸릴 일이 아닌데다 다른 사건 배당을 중지하는 특혜까지 받으면서도 재판을 서두르지 않은 탓에 대법원의 심리기간을 잡아먹었다. 그러니까 2심에서도요, 그 고등법원 재판관들에게 다른 사건 배당하지 않고 오로지 공직선거법만 집중해라. 이렇게 특혜까지 주었는데도 재판을 서두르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를 바로잡기 위해 대법원이 상고심을 신속히 진행했다는 뜻인가라는 겁니다. 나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잘 모르지만 너무 얌전한 선비 같다. 여러분, 저는 과거에 90년도, 2000년도, 2010년도의 역대 대법관, 뭐 친구들 사이에도 대법관 출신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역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대법원장 출신들 정말 대단한 선비들이죠. 훌륭한 대법관 출신들이 있습니다. 자, 하여튼 조희대 대법원장은 얌전한 선비 같다. 1, 2심 판사들이 정치권 눈치를 보고 재판을 지연시키면 적극적으로 나서야 했다. 유무죄 결정은 그 판사의 전권이고 대법원이 절대 개입할 수 없지만 선거법 강행 규정에 맞게 신속하게 하느냐 못하느냐는 얼마든지 지적할 수 있다. 그런 언질조차 재판 개입으로 비칠까봐 조심하다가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니 법대로 신속하게 진행한 것이다.
틀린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공직선거법은 633 원칙에 따르면은요, 항소심은 선고일로부터 3개월 뒤인 6월 25일까지 결론을 내면 되는데 이를 앞당긴 것 아닐까. 지금 여러분 대법원에서 결정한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돼요. 정치권에서. 대선이 6월 3일 아닙니까? 그러면 5월 11일까지 후보를 등록해야 하니 그 전에 선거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만약에 정당 입장에서 만에 하나 후보가 피선거권이 박탈형이 나올 경우에 대비하라는 뜻으로 바로 국민들에게 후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려는 뜻에서 대선 전에 판결을 내린 겁니다. 만약에 대선 후에 판결이 나오면은요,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유죄 판결이 나올 경우는 말이죠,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된 이후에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나올 때 큰 소용돌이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히려 국민들이 더 혼란스럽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633 원칙은요, 당선자에게 적용되는 것이지 낙선자였던 이재명 후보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주장도 있다. 논평할 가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재판을 지연시킨 하급심이 정치 판결한 겁니다. 633 하지 않고 말이죠. 9개월 안에 할 거를 2년 6개월 끌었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법관들이 말이죠, 옷도 벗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하급심이 정치 판결입니다. 대법원은 잘못한 게 없어요. 민주당에서는 뭐 6만 쪽이나 되는 재판 기록을 대법관 12명이 다 읽지 않고 내린 졸속 판결이라고 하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대법원에 올라온 재판 기록 다 대법관들이 읽지 않습니다. 연구 재판관들도 있잖아요. 응? 부장판사 출신들이 다 밑에 있어요. 응? 대법관들은 핵심만, 법률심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런 주장에 일반 국민은 참 솔깃할 것이다. 그러나 대법원 판결은 하급심 재판 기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볼 필요가 없고, 이용우 대법관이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쟁점과 관련된 범위만 살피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 사건은 사실관계보다 그렇죠, 법률심입니다. 대법원은 법률적 쟁점이 주가 된다.
이를테면 허위사실 공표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례가 있어서 그 판례에 부합하느냐 위배되느냐만 판단하면 된다. 열흘 만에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졸속으로 했다는 말은 언어도단이다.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필 대선을 앞두고 나온 판결이라 대법원이 정치에 개입했다는 의심을 받는다. 의심을 받을 수도 있겠죠. 정치권에서 공격을 받을까봐 눈치를 보며 2년 6개월이나 재판을 지연시키온 2년 6개월 하급심에서 판사들이 재판을 지연했어요. 음? 이것이 정치에 개입한 거 아닙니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신속하게 판결한 대법원이 무슨 잘못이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유력한 대선 후보의 피선거권을 박탈할 수 있다는 점에서 피선거권을 박탈할 만하다면 해야지. 오히려 대선 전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 유권자의 선택을 왜곡하지 않을 일이다. 여러분, 저도 방송해드렸지만 헌법 116조는 후보들은 균등한 선거 기회를 보장하는데 선거운동기간 대선 후보를 재판에 나오라고 하는 건 이혼 소지가 있다는 주장도 있다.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건 당사자가 자초한 일입니다. 에? 아, 대통령 후보가 지금 12개 혐의로 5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에? 그런 사람이 왜 출마했습니까? 재판을 받고 있는 몸인데도 출마했다는 것은 그런 번거로운 일까지 감수하겠다는 뜻 아닌가? 재판이 대선 기간까지 이어지도록 지연시킨 본인 잘못도 매우 크다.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법 독립성을 파괴하는 정치판사들 때문에 문제입니다. 대법원 대한민국의 말이죠. 이 정치판사들이 문제라고. 판사들은 법원의 왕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적으로 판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법원 상고심을 문제 삼아가지고 전국 법관회의가 26일 날 지금 소집했지요. 기가 기막히다. 자기가 속한 조직의 최상부 법원인 대법원, 그것도 대법관 어느 한 명이 내린 판결도 아니고 전원 합의체에서 대법관 10명이 다수 의견으로 내린 판결이 정치 개입이고 졸속 재판이라고 하니 말이 되냐 이 말이죠. 그들은 왜 대법원 판결이 정치 개입이라고 단정하는 정치권 주장을 여과 없이 받아들여 스스로 사법부의 독립성을 파괴하는가. 전국 법관 대표회의를 열어야 한다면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사법부 독립을 침해한 민주당을 규탄하는 회의가 되어야 한다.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전국 법관회의를 내가 지켜보겠습니다. 의장부터 지켜보겠어요. 어떤 발언을 하는지. 민주당을 규탄하는 회의가 되어야지. 에? 법관회의의 결론이 구속력을 갖나? 그렇지 않다. 대법원과 대법원장을 망신시키려는 것뿐이다. 8년 전 일부 판사가 주도한 전국 법관회의가 정치권과 손잡고 양승태 대법원을 흔든 사태를 떠올리게 한다는 시각도 있다. 자, 26일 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전국 법관회의가 어떤 회의를 하고 있는지 말이죠. 그때도 젊은 정치 판사들이 앞장서 양승태 대법원을 공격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판사 3명이 주도해 사법행정권 남용이라는 명목으로 양승태 대법원을 공격했고 사법부에 대한 사상 초유의 검찰 수사가 자행됐다. 그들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 민주당의 입당해 국회의원이 되고, 이게 정치 판사라는 거 아니에요. 청와대로 법제처로 들어갔다. 그 전철을 지금 똑같이 받고 있다. 이런 정치 판사들 퇴출시켜야 됩니다. 당시 김명수 대법원장 협조 아래 사법부 길들이기가 벌어지고 있다고 거세게 비판하셨다. 국제인권법 연구회를 만든 김명수는 사법농단이란 이름으로 정치 권력이 사법부를 파괴하는데 적극 협조한 대법원장이다. 이 문재인 정부 때 김명수 대법원장 문제가 많았죠. 그때 사법부의 독립이 얼마나 짓밟혔나. 당시 기소된 사람들은 훗날 대부분 무죄를 받았다. 정치 판사들이 실체도 없는 사법농단 의혹을 제기해 법원을 망가뜨린 것이다. 대한민국은 이 정치 판사들 때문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 조희대 대법원장은 파기환송이 아니라 파기자판으로 재판을 종결했으면 이런 일이 없어요. 어? 파기자판. 그냥 대법원에서 전원일치로 그냥 유죄 판결 내렸으면 끝났다고. 그러면 이재명이는 피선거권 10년간 박탈되고 국회의원 상실되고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대법원에서 파기 유죄 취지 파기 환송으로 이재명을 살린 거라고요. 응? 그래서 대법원이 파기자판 선고를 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다. 내가 현직이었었다면 대법원이 형량까지 스스로 결정하는 파기자판을 주장했을 것이다. 그 이용우 대법관이 전 대법관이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후폭풍이 대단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공직선거법은 100만원 미만이면 피선거권은 박탈되지 않습니다. 100만원 이상이면 피선거권이 박탈될 뿐만 아니라 지난 대선 때 말이죠. 국가에서 보조금 받은 430억까지 민주당은 토해내야 돼요. 그만큼 중대한 거짓말이었는지 판단하는 것이 관건인데 어느 쪽이든 대법원이 스스로 종지부를 찍었다면 이런 혼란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환송심 재판부는 대선 이후로 재판을 미뤘죠. 원래 5월 15일 날 할 거를 6월 18일로 미뤘습니다. 바로 사법부가 정치 권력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가 당선될 경우 대통령의 형사상 소추를 다룬 헌법 제84조가 쟁점이 될 겁니다. 사실상 하급식 재판은 못하게 될 것이다. 대통령이 하급심 재판을 받으러 법원을 드나들 수 있겠나? 없지요. 더구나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형사재판을 정지하는 내용의 형사소송법과 김용민 의원이 형사소송법 발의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허위사실 공포죄는 그저 신정훈 의원, 저 더불당 신정훈 의원이 행위를 뺐어요. 그래서 선거법하고 형사소송법을 법제사법위원회하고 행정안전위원회 통과시키지 않았어요. 앞으로 상권이 입법, 사법, 행정이 한 사람 손에 달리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은 무서운 세상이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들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희대 대법원장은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요? 어떤 압력에도 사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이 시점이야말로 조희대 대법원장은 막중한 사명과 책임을 다해야 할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때 그 당시 초대 대법원장이 누구였습니까? 김병로 대법원장이 추앙받는 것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할 소리를 다 하면서 꿋꿋하게 사법부를 독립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거야의 도발에 맞서 사법부 독립을 지켜낸다면 그에 못지않게 추앙을 받을 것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혼신의 힘으로 버텨야 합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은요, 자신이 좌파를 옹호하고 우파를 배척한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매우 조심한 사람이다. 이건 뭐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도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많은 정보를 입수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좌파 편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그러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도 좌파잖아요. 그런데 그런 좌파를 옹호하면서도 우파를 배척한다는 소리는 거의 안 했습니다. 그러나 좌파 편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은 노무현 정부 이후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뭐 노골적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자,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강조한 대법관 퇴임사가 인상이 깊었다. 사회주의는요, 달콤하고 정의로운 것 같지만 현실을 오히려 퇴보시키는 사상이다. 시청자 여러분, 사회주의는 달콤합니다. 정의로운 것 같지만 현실을 오히려 퇴보시키는 사상이 바로 사회주의입니다. 나 또한 사회주의적 사고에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재판에도 반영했다. 이거는 지금 이용우 전 대법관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몇몇 판결은 이념단체에서 거세게 비판받았지만 어느 쪽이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했는지는 역사가 평가할 것이라고 믿는다. 아마 이런 이용우 전 대법관이 인터뷰로 좌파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용우 전 대법관처럼 생각하는 국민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이용우 전 대법관의 내용에 동감합니다. 저도 뭐 여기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방송해 드렸는데 이용우 1호 대법관이 인터뷰한 내용에 정말 가슴에 와닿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